인수위 없이 바로 취임한 이재명 대통령. 인선 기준은 국민의 충직한 것이 첫 번째, 그다음에 유능함이라고 밝혔죠. 자, 이 두 가지 갖춘 사람 찾기 참 어려울 겁니다. 자, 김민석 총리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 유시민 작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들어보시죠.
김민석 의원은 당과 국회에서 정책과 전략을 이끌고 국민의 목소리에 실천으로 응답한 정치인이며 국제적 감각과 통합의 정치력을 함께 갖춘 인사로 우리가 맞고 있는 위기의 극복과 민생경제 회복의 적임자라고 판단했습니다.
김민석 국회의원을 지금 총리로 지명을 했죠. 저는 굉장히 좋은 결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해당이 없어요. 하고 싶은 사람 중에 제일 유능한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저는 첫째 안 하고 싶어. 능력도 충분치 않아요.
예, 정혁진 변호사. 어, 어떻습니까? 지금 가장 유능한 후보, 가장 총리로서 적합한 인물을 꼽았다, 잘 뽑았다라고 유시민 작가 얘기하는데 동의하십니까?
글쎄요, 저는 뭐 조금 더 무게감이 있는, 예컨대 지금 역대 총리 중에 어떻게 보면 김민석 그 총리 후보자죠. 총리 후보자가 좀 가장 젊은 편에 속한 것이 아니, 속한 분이 아닌가 일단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덕수 총리가 계속 총리를 갖다가 하셨었고,
그러게요. 과거 이낙연, 정세균 총리 등등 다 연세가 있고 정치 경력이 굉장히 기신 분들이네요.
그러니까 그 문재인 대통령 때도 다른 그 그때 이제 총리하셨던 분들이 아무래도 김민석 총리 후보자보다는 조금 더 무게가 있었던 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개인적으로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이재명 대통령이 김민석 총리 후보자를 정치적으로 더 키워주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닌가.
아,
가장 대표적으로 내년에 서울시장 선거 있지 않습니까?
예.
내년에 지방선거 있는데 김민석 총리 후보자가 내년 시장으로, 서울시장으로 출마할 가능성이 저는 적지 않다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총리를 일 년도 안 하고 바로 서울시장을 가요? 그건 쉽지 않지 않을까요?
그래도 정권 입장에서는 내년에 서울시장도 가져온 것하고 그렇지 않은 것하고는 상당한 차이가 있을 것 같으니까, 저는 그래서 지금 비서실장도 마찬가지로 내년에 충남도지사 그 충분히 출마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닌가 일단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음. 예.
그런데 야권에서는 지금 이제 국민의힘이 야권이 됐으니까 가장 우려하는 바가 김민석 총리 후보자가 아무래도 그 옛날 그 미 문화원 점거했던 그떤 그 관련해가지고 실형을 중형을 받았던 그러한 경우도 있었고, 그다음에 이천일 년도에는 그때 김민석 후보자가 국회의원이었는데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비자가 거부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또 그 형님이 김민웅 교수니까 마찬가지로 굉장히 그 반미적인 그러한 그 성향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비춰질까 걱정을 하는 모양이긴 한데, 그런데 제가 다시 한번 찾아보니까요. 이천일 년도에는 비자가 거부가 됐었는데 이천오 년에는 러트거스 대학으로 그 로스쿨로 유학을 갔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하버드 로스쿨 뭐 등등 케네디 스쿨 나오고 그랬죠.
그래서 그때는 케네디 스쿨은 그 천구백구십 년대 갔었으니까 그렇고 이천일 년에 비자가 거부가 됐는데 이천오 년에 러트거스 대학의 그 로스쿨로 유학을 갔으니까 그땐 또 유학 비자가 나왔다는 이야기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 결국은 이재명 그 대통령이 마음 먹으면은 총리를 하는 거고요.
아, 비자가 나왔겠죠? 네.
이제 국회가 야당이 극소수 야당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극단적인 여대야수 아니겠습니까? 마음만 먹으면 김민석 총리가 임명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총리가 됐을 때 국익을 위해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뭐 국민의힘에서는 이런 비판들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어, 총리 인준에는 어, 백팔십 석이 넘는 의석을 갖고 있는 범여권의 입장에서는 인준까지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앞으로 나오는 이제 청문회 과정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오는지 한번 같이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유시민 작가, 어, 사실 이번 대선 과정에서 이 설난영 씨를 비판, 비난하는 그 발언으로 굉장히 논란이 됐었는데 그래서일까요? 더 이상은 정치적 논평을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과거 발언과 최근의 발언 함께 들어보시죠.
유력한 정당의 대통령 후보 배우자라는 자리가 이 설난영 씨의 인생에서는 거기 갈 수 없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이렇게 발이 공중에 떠 있어요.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니다 그런 뜻이죠. 더 점잖고 또 정확한 표현을 썼더라면 예, 그런 비난을 그렇게 많이 받지는 않지 않았을까 해요. 그건 제가 잘못한 거고요. 설난영 씨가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일 거라고 나는 이해하고 있다. 예, 내재적 접근법이라고.
예.
사실은 이제 비평도 이제는 좀 되도록 안 할 생각이고요. 예, 뭐 말 나온 김에 말씀드리면 그냥 글 쓰고 뭐 이런 건 하는데 여러 가지 이번에 최근에 일들을 겪으면서 아 이제 그만해야 될 때가 됐나 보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송용민 변호사, 아, 이번 대선 과정에서 많이 좀 혼이 났나 봐요. 더 이상 논평 비판 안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런데요, 유시민 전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 정치 비평을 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 어, 저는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중앙정치에 관여하는 에스엔에스 안 쓰겠다고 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과거에도 평론 은퇴 선언을 했었고 잠시 그래픽에도 나왔습니다마는 저게 빠진 게 있어요.
예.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한 번 더 은퇴 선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래요?
어떤 사건이냐면 노무현 재단에 계좌 추적됐다는 허위 발언을 했다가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으로부터 고소를 당했잖아요.
아,
그 당시에는 검사 신분이었죠.
그쵸. 예.
그래서 결국에는 대법원에서 유죄 확정도 되고 민사적으로도 삼천만 원 배상이 확정이 됐는데 이때 이제 형사적으로 결론이 나기 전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공개적으로 사과문을 냅니다. 그러면서 저의 잘못에 대한 모든 비판을 감수하겠습니다. 정치 현안에 대한 비평은 앞으로도 일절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었어요.
아,
그런데 또 이런 발언을 해서 사회적으로 물의를 빚고 있는 것이고, 사실은 유시민 전 이사장의 이 내재적 접근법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국민들로부터 공감을 얻기 어렵고 사실상 관심법 아니냐 이런 논란도 불러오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데 당시 본인의 사과문에 이걸 예견한 듯한 문장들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가 하면 말과 글을 다루는 일을 직업으로 삼는 사람으로서 기본을 어긴 행위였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비평의 한계를 벗어나 정치적 다툼의 당사자처럼 행동했습니다. 또 과도한 정서적 적대감에 사로잡혔고 논리적 확증 편향에 빠졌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일 년 당시 사과문의 내용이거든요. 지금 설난영 씨에 대해서 최근 했던 발언과 비교해보면은 결국엔 유시민 전 노무현 전, 노무현 재단 이사장의 비평은 늘 일관된 패턴과 한계가 있어왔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강성필 부대변인 생각하시기엔 이번에 유시민 어, 작가의 그 설화가 이재명 대표의 득표율에 영향을 주었을 것 같아요?
네.
아닌 것 같습니까?
당연히 영향 줬죠.
아, 그래요?
그것도 긍정이 아니라 부정적인 영향 줬죠. 거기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사실 이제 지난 총선 때도 민주당에서 막판에 사실 부산에서 제가 한 열 석까지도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막판에 민주당 구성원들의 어떤 설화 때문에 이 거리가 좀 풀어졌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 일 퍼센트라도 부정적인 영향은 분명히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민주당이 저희 민주당의 구성원은 아니지만 거기에 대해서 모두가 죄송하다고 사과드렸고, 또 거기에 대해서도 유시민 작가가 또 본인도 반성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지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